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아나, 조사해보면 당신 몸을 치료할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친절하기도 하지.
아, 아 들리시죠?
하지만 난 지금도 괜찮아.
네. <clears throat> 위도우 하실 거예요?
네. 저 안 되면 뺄게요. 그래도 전 시즌 원챔이라.
네.
삼 일이라고요, 삼 일.
저희 삼 일 태어나 해주세요. 나이스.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어, 아나 없으면 힐 많이 딸릴 텐데, 힐량.
기다리는 건 내 취향이 아니야.
얘네 디바 일단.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디바만 좀 잘 물어주세요. 솔저랑 메르시.
아이고, 아이고.
메르시 필.
와, 씨.
솔저 짤.
여기, 여기, 그 디바, 개 있어요, 개.
메르시 필. 아, 이거 솔저 짤이에요.
개 긁어놨.
솔저 짤이에요. 들어가시면 이겨요. 들어가시면 이겨요. 솔저 짤.
줄.
자, 디바 짤.
저희 알맹이 무는 중. 알맹이 짤. 나이스.
디바 짤.
아이고, 윈스턴도 있어요 상대.
와, 리퍼 있다, 리퍼.
자,
들어가 계시면 제가 들러드릴게요.
아, 리,
뒤에 윈스턴, 뒤에 윈스턴. 나 물렸어요. 메르시 물림.
아, 이거 리퍼 있어서 빡센데.
디바가 있어야 돼요.
아, 윈스턴 윈스턴 저물어요.
리퍼 있으면.
윈스턴 저물어요.
라인 필요 없어요, 라인.
아이고. 음.
디바 있어야 돼, 디바.
네, 파라 가져갈게요. 이거 윈디네요. 같이 가요 이거. 뭐 기다렸다 같이 가요 이거. 솔저가 왼쪽 위에 있거든요.
파라 오는 중, 파라 오는 중.
네, 솔저 왼쪽 위에 있어요.
아, 리퍼 오른쪽, 리퍼 오른쪽에 있어요.
리퍼 오른쪽이래요.
가요. 하나 둘 셋 go. 거점에 하나, 거점에 하나에 왼쪽에 솔저.
부활도 있어요. 나 부활 있어.
힐 좀. 거점에 하나, 거점에 하나, 하나 잡아요.
자, 리퍼 리퍼 뒤에.
아이고, 이거.
거점에서 거점에서 윈스턴님 한번 뛰어줘 뛰어줘. 아 제발. 아 갈 수가 없어.
아이고, 이거 다시. 다시 가요, 다시 가요.
이거 윈스턴이 윈스턴 안 돼요. 윈스턴. 이거 로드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이거 윈스턴이 살 수가 없는 조합이야.
음. 메르시 떨궜어요, 밑에. 들어갈 준비. 모이면 들어가요. 어?
자, 리 아이고 메르시 메르시 아.
애 떨궜어. 아이고, 너프. 아, 저 힐 좀, 저 힐 좀, 피오. 형 왼쪽에, 왼쪽에, 왼쪽에. 거점에 솔저.
나 물렸어 윈스턴한테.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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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자, 아나 다운.
나이스 거점.
솔저 짤, 솔저 짤.
나이스.
우와, 공속 엄청 빨라졌네.
메르시부터, 메르시부터.
뒤에 윈스턴 뒤에 윈스턴 뒤에 윈스턴.
메르시, 메르시 반피, 메르시 필.
치필 메르시 다운.
영웅은 죽지 않아요.
그 이상한 거 컷, 이상한 거 컷. 저거, 저 껍데기 컷, 껍데기 컷. 알맹이, 알맹이부터. 알맹이 짤. 리퍼 잡아요. 거점 계세요, 일단. 거점 계세요.
충전 중이야.
이거 잡아요.
남은 시간 육십 초.
짤. 오는 거 잘 잡을게요. 거점 계세요, 일단. 어, 저 궁원 같이 가요, 이거.
거의 걱정 마. 이런 건
응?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솔저하고 하나 떨고, 아나 위하고 솔저, 솔저, 솔저.
준비됐어.
힐 좀.
말끔히 치료해드리.
리퍼 계속 위로 위로 가요, 위로.
네.
아나 짤, 아나 짤, 아나 짤, 저 힐 좀.
둘짤 둘짤. 거점 거점.
목표 짤, 목표 짤, 목표 짤이에요.
자, 리퍼 짤.
뻘, 뻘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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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뻘궁이에요, 뻘궁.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나이스 메르시 짤.
잘라줘, 잘라줘, 나이스. 아나, 아나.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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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솔저 짤. 아나 있어요, 아나.
디바 디바 디바
죽어라, 필. 아.
디바 디바. 아. 부활 찾는데.
아이고.
뺐다 다시 가요. 우리 한 칸 먹으면 돼. 뺐다 다시 가요. 뭉쳐주지 말고.
나이스. 두 칸 빨리 먹었어요, 저희 그래도. 시간 남기고 밀어봐요.
알겠어.
와, 로드호그 공속 엄청 빨라졌네요.
네, 빨라졌어요.
그 대신 딜이 약해져가지고
네, 그러니까.
힐 켜줘요. 루시님 잠시 힐 켜줘.
어, 리퍼가 한 방에 안.
루시님 힐 켜, 힐, 힐 켜줘, 힐.
한 방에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윈스턴하고 다 위에 왼쪽.
저쪽 메르시 궁 있어. 메르시부터 잡아야 돼. 뒤에 윈선, 뒤에 윈선.
아, 위...
솔저 짤, 솔저 짤.
나이스. 떠봐, 떠봐, 떠봐.
아, 가비.
가자.
나이스, 아나 잡자, 아나 잡자.
가자, 가자, 가자. 거점.
아, 자는 중, 저 자는 중, 저 자는 중.
거, 아, 다 막 딴 데로 가네.
다시 빼요, 이거. 솔맥이네, 공수 뺄게요, 저.
윈스, 윈스턴 할게요.
네.
네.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제.
네. 리퍼 없으면 할만해요. 쟤네 겁나 짜증나게 제가 힘들어줄게요.
완료.
겁나 짜증나게 해줄게요. 쟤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힘들었어요.
들어가요, 이제 들어가요. 네, 오른쪽 맥, 오른쪽 맥, 필.
자, 준비.
맥짤, 저 힐 좀.
들어가, 들어가.
너프, 이상한 너프, 이상한 너프. 안 죽어, 저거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메르시 필, 메르시 짤. 목표?
거점, 거점 들어가야 돼. 나 부활 있어, 부활 있어. 이상한 데서 죽지 말고.
짤, 아, 짤, 아, 짤. 저 힐 좀.
뒤에 파라. 나이스.
힐 좀.
영웅은 죽지 않아.
짤, 성향 짤, 성향 짤, 성향 짤. 솔져, 솔져, 솔져.
메르시, 메르시.
일어나세요.
맥크리, 맥크리 짤, 맥크리 짤.
댓글 짤.
자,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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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다운.
나이스. 윈선, 윈선, 윈선. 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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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디.
어, 피.
디바, 디바, 디바가 나 본다. 디바가 나 본다.
짤, 윈서 짤.
뒤에 트레, 트레. 솔저, 뒤에 솔저.
아, 짤, 아,
자, 솔저.
트레.
그래, 짤.
나이스.
아, 나이스.
그래.
아,
이거 아직도 있어.
역시 윈스턴.
좋았다.
점수 이 대 영. 공수 변경.
좋았다, 좋았다.
정크랫 한 번만 하면 안 될까요?
안 돼. 아, 하세요, 하세요.
네, 돼요, 돼요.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그럼 제가 이거 일단 탱 해드릴게요. 아이고. 조합 맞춰보죠. 맞고 끝내요. 탱 하나만 부탁드리고 싶은데 한조님. 아, 이거 파라 뜨면 볼 거 없어요.
이렇게 이렇게. 디바가 봐야지 뭐.
아, 빼셨네요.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좋다 좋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에이스님 그 A 밀리시면 윈스턴 하실 거죠? 에이스님? 뭐야, 차단돼 있나? 왜 말이 안 들리지?
내가 봐주지.
에이스님
네네.
그거 A 뚫리시면 윈스턴 하실 거죠?
네, 바꿀 거예요.
조사해보면 당신 몸을 치료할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럼 제가 파라로 뺄게요.
네.
친절하기도 하지. 하지만 난 지금도 괜찮아. 덕분에 과거를 되새길 수도 있고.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아, 빨리 가야 되는데, 빨리. 나 설치하고 와야 돼.
<laughs>
라인님
뒤졌다.
저 밖에 나가면 조심해.
그거 헛짓거리 같은데 약간?
내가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내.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나 어딘데? 오케이.
저기 저기 아나
사, 삼, 이, 일.
안녕.
공격이 시작됩니다.
디바의 윈스턴 있, 너, 윈, 윈스턴? 디바 윈스턴?
아, 저 힐 좀요.
가는 중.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위도 있어요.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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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거점을 방어해.
오른쪽에 디바, 오른쪽에 디바. 윈디 윈스턴 디바, 윈스턴 디바. 나이스.
젠야타까지.
라인이 라인이 위도우 땄어.
이제 괜찮을.
거점 거점 들어가야 돼요.
거점 거점 여러분 거점.
거점.
아나 아나 아나. 아, 저 자는 중, 저 자는 중. 형 뒤에 하나, 형 뒤에 하나, 뒤에 하나.
저 힐 좀요, 힐.
윈스턴 짤, 윈스턴 짤, 윈스턴 짤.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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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요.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나 힐 줬어야 되는데. 나 부활 있는데.
아, 겐지 피백? 찼어요 피.
저 힐 좀요. 아이고.
위도 프리딜, 위도 프리딜.
저기 거점을 점령한.
위도 프리딜이에요. 하, 라인이 빼요. 이거 라인이 빼요. 안 돼요. 라인이 빼요. 음.
해변에서 노닥거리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낫네.
우리 탱이 윈스턴이 나와야 돼요. 윈스턴 해주세요. 아, 궁, 궁 쓰고 윈스턴 해주세요.
거점을 지켜.
궁 쓰고.
네.
템탱 하다가 제가 파, 파라 하던가 할게요.
얘는 나한테 맡겨.
수비 지점 비거점.
육 분? 아, 좀 많다.
겐지 궁 있다. 뽕겐 뽕겐지 온다.
라인 밖으로 나가지 마요.
뽕겐지.
생명력을 회복.
아이고.
뽕겐지 온다. 뽕겐지.
젠야타 짤, 젠야타 짤, 젠야타 짤.
뽕겐지 온다 했다.
예.
어디 거점을
뽕겐지 안 와요. 뽕.
뽕겐지 짤, 뽕겐지 짤, 짤, 겐지 짤.
뭐야, 안 살려줬어.
괜찮아요, 디바 짤. 알맹이, 알맹이 잡아요, 알맹이. 알맹이 필.
잠들어.
알맹이 필, 저 잔중, 저 힐, 저 힐, 저 힐.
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어어, 저 힐, 아이고.
힐 밴이었어, 힐 밴.
예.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다.
윈선이 디바 같은 거 하셔서, 아. 나이스, 나이스.
소등. 안녕. 나노 강화제 거의 준비됐다.
그거 나왔어. 리퍼 나왔어, 리퍼.
네.
다시 교전에 돌입해.
근데 리퍼 나왔어요. 리퍼.
저 궁 쳤어요. 아이고, 너무 잘리는데? 리퍼 피따길, 리퍼 피따길.
그 정도로 날 쫓아낼 수 없어.
거점으로 들, 거점으로 들어와야 돼.
절정, 아이고. 리퍼, 리퍼, 리퍼.
영웅은 죽지 않아.
아, 필, 아, 필.
뽕 줘요. 뽕 누구 줘.
아, 짤, 아, 짤, 아, 짤, 아, 짤.
뽕 줘. 줘야 돼.
나이스, 젠야타 짤. 힐러 없어, 얘네 힐러 없어, 힐러 없어. 싸우면 돼, 힐러 없어. 일로와. 위도 있어요, 위도.
위도 뭐 있어?
위도 방 안에, 방 안에. 트래필, 아, 그, 로드필, 로드필.
절 믿으세요.
뽕을 너무 아끼는데?
솜브라 말고, 에이스님 이거 탱 해주세요, 탱. 에이스님.
아니 비빌라고 한 거예요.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어차피 은퇴는 적성에 안 맞아.
이거 디바 해야겠는데?
응, 디바. 매트리스 좀 제발. 감사합니다. 아, 씨발, 나한테 존나 오네.
아, 짤, 아, 짤.
하... 파라 프리 딜이다. 파라 좋다. 뭐임?
그 정도로 날 쫓아낼 수 없어.
야, 리퍼, 리퍼, 형 날라가, 날라.
거점, 거점!
나이스, 나이스. 막았어요, 막았어요.
리퍼, 거점 앞에 리퍼.
생명력을
리퍼 짤. 넣을게, 넣을게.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겐지 궁와요.
잘 알았다.
아!
거점에
아, 튕겨내기 죄송해요. 아.
우리 메르시 궁 있어요. 거점에서 빼지 마요. 거점에서 빼지 마요.
거점으로 거점으로 거점에서 거점 먹힌다. 거점.
거점에서 빼지 마요. 거점 빼지 마요. 거점 빼지 마요.
나 다 막았어요. 다 막았어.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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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자, 아나 보는 중, 아나 보는 중.
야야 저기 피따길이야 피따길이야.
아, 짤.
제발 뒤로 한 명만 와봐. 아,
막았어요, 막았어요.
윈스턴 씨발 새끼야. 제발.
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시련 속에서 드러나지.
와, 내 쪽으로 한 명도 안 와주네. 윈스턴 나한테 날라오는데.
이거, 거점 좀 와주세요. 저, 윈스턴 필. 로드, 라스트 로드. 로드 필.
아, 나 죽었어요.
로드 필, 로드 필. 나이스. 로드 못 잡았어. 로드 자는 중. 자는 거 필. 로드 자는 거 필. 잡으시지. 우리 궁 쓰세요. 그냥 궁 쓰세요.
거점을 방어해라.
저 자는 중.
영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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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검.
생명력을 회복시켜.
자, 로드호그 포커싱. 포커싱.
힐 좀, 힐 좀, 힐 좀, 힐 좀. 아이고.
자, 루따기, 루따기 개피. 루따기 개피.
감사 감사.
메르시, 우리, 우리 뽕 메르시, 우리 뽕 메르시.
아, 뽕 때문에 살았다. 좋았다 좋았다. 뽕 좋았다.
윈스턴 잡아, 윈스턴 잡아.
실수였겠지만 좋았다.
아,
<laughs> 실수였겠지만.
<laughs>
<laughs> 어쨌든 결과는 좋았어요.
어.
형, 궁 채우세요, 빨리.
어. 근데 진짜 뽕 때문에 안 죽었어.
괜찮아요, 괜찮아.
윈스턴, 여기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빠지고, 오른쪽 방. 오른쪽 방 가요, 얘네.
누구 자는데?
자, 깨웠어요. 깨웠어요. 솔저.
좋았다. 폭, 조, 폭탄 좋았다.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야야 디바 디바 디바. 아, 디바래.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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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윈스턴 피따길, 윈스턴 피따길. 윈스턴 짤.
어, 나 고자. 오른쪽에 호그, 거점에 호그.
루시오 짤.
나이스.
힐 좀, 힐 좀.
오른쪽, 오른쪽.
가는 중
로드호그.
아이, 까비.
가는.
한 번만 하면 끝이에요. 아나님 저한테 뽕 주세요, 그냥. 아나 저한테 뽕.
파라 나왔다, 얘네. 아닌가? 아니구나. 우리 아니구나.
안 나왔어요. 저 궁각 잡아요. 이거 성공 쓰면 이겨요.
나 부활 있다. 나 부활 있다. 나 부활 있다.
네.
아, 로드호그 있어, 여기 오른쪽에.
윈스턴, 윈스턴 뛰었어요. 윈스턴 뛰었어요. 저한테 뽕.
나 부활 있어. 나 부활 있어. 나 부활 있어.
아, 짤. 루시오 필, 루시오 필, 루시오 필.
나 부활 있어. 나 부활 있어.
필. 다 필, 다 필. 예, 다 필. 나이스.
루슈 피따길 루슈 짤. 어, 저요?
자, 로도그 개피.
형, 형 옆에 로도고 있어요, 조심.
자, 로도그 딸.
야, 비빌 거 갖고 와야 돼. 비빌 거, 비빌 거, 비빌 거.
아직 그만둘 생각 없거든.
윈스턴 짤, 겐지 필. <laughs>
나이스, 좋았다.
뒤는 나한테 맡겨.
튕겨내기 빠지고, 저 자는 중. 누가 쐈어요, 겐지 때 자는 거.
아이, 클렘.
겐지 저물고, 겐지 저물고, 겐지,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피따길, 겐지 피따길. 튕겨내기 빠지고. 나이스.
자, 아나 다운.
<laughs>
엄살 부리지 마.
루슈 짤. <laughs>
<laughs> 좋았다.
최종 점수 이 대 일. 승리. 최고의 플레이.
왜 나가? <laughs>
아, 나 이거 그거야. 맥 먹었어. 나 제접 좀 할게.